<laughs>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어, 롯데월드타워 어, 동쪽 오십 미터 구역에 독일의 대문호 괴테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재계서열 오 위 롯데그룹의 상징물인 롯데월드타워 백이십삼 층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 높이 기준 세계 오 위 규모, 오이시디 국가 삼십팔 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제가 이십삼 년 사 개월 보름 동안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백십 회 완주해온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변에 있는데요. 그 롯데월드타워의 동쪽 오십 미터 구역에 독일의 대문호 괴테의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왜 이곳에 세워져 있을까요? 롯데그룹의 창업 회장이신 신격호 전 회장께서 젊은 시절에 독일의 대문호 괴테의 동, 괴테의 작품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매우 감명 깊게 읽으시고 그 소설에 등장하는 여자 주인공 이름 샤롯데에서 이름을 따와서 롯데그룹의 기업명을 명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괴테의 동상은 <laughs> 롯데그룹의 기업명과 관련이 되기 때문에 롯데월드타워 동쪽 오십 미터 구역에 세워져 있습니다. 영국에 세익스피어가 있다면 독일에는 괴테가 있고, 중국에 소동파가 있다면 조선에는 열하일기를 저술한, 아, 박지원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독서의 중요성을 강조한 위인들의 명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엠에스의 창업자, 아, <laughs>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나에게 있어서 하버드 대학의 졸업장보다 소중한 것은 내가 독서하는 습관을 가졌다라는 것이다. 오늘의 나를 만든 것은 우리 동네 도서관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 세계적인, 아, 전설적인 투자가 워런 버핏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류가 출현한 이후 아, 당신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위대하게 해주는 방법으로 독서 이외의 방법이 아직까지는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의 대문호는, 아, 괴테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자주 만나는 사람, 당신이 자주, 어, 어, 방문하는 장소, 당신 현재 읽고 있는 책을 나에게 말하시오. 그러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주겠소라고 괴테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좋은 책을 읽는다라는 것은 과거의 위대한 인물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laughs> 그만큼 독서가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어, 책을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 아, 십여 년 동안 책을, 아, 천 권 이상을 읽었고요. 인문학 서적을 여덟 권 출간을 했습니다. 아, 평안한 저녁 되세요.